해왔던 작업의 하나 이제 연장선인데요. 그러니까 뭐 기억이라든가 사람들 간의 어떤 소통 그런 거를 담으려고 한 전시예요. 그냥 소소한 이야기들, 그리고 이제 약간 예를 들어서 뭐 걸으면서 봤던 어떤 것들에 대한 이야기, 또는 그걸 통해 가지고 내가 어 생각하는 어떤 관계라든가 인생이라든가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해 나가는 게 나한테 굉장히 좋겠구나, 내가 행복하겠구나, 뭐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거 작업이 이제 음, 하면서 느꼈던 거가 어, 어떤 식으로 디스플레이 할 것인가에 대해서 처음에 하다가 어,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과도하게 보일 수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미술관을 꽉 채울 수도 있고, 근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비우고, 그리고 그 비운 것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뭐 넉넉하진 않지만 어, 좀 편안하게 아, 봤으면 하는 어떤 그런 생각을 했죠. 아, 요번 작업의 제목들은 다 스트라스부르크는 스트라스부르크, 의자는 의자, 뭐 파문은 파문, 그런 식으로 그냥 누구나 알 수 있는 그 단어를 제목으로 선택을 했어요. 그런, 그러고자 한 것들은 처음엔 뭐 추상적으로 다른 얘기를 이렇게 제 얘기를 이렇게 저는 이렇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다 해석을 자유롭게 했으면 싶었기 때문이고요. 그래서 한 작업 중에 스트라스부르크 작업은 제가 이제 residency, 해외 residency 조금 다녔는데 그중에 스트라스부르크에 갔을 때 한 두 달 동안 생활하고 어, 한국에 돌아오기 한 며칠 전에 길을 가다가 우연히 한쪽을 봤는데 그 면이 다 이렇게 화면에 있는 것처럼 벽들이 확 쓰러져 내려 있고 거기 비둘기가 죽어 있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야, 이거는 도시 속에 또 하나의 폐허가 있구나, 뭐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어, 부랴부랴 사진기 들고 와가지고 그걸 찍기 시작했는데 어, 찍는 과정에서 제가 더 놀라웠던 거는 그 비둘기가 어떤 경계선상에서 죽어 있었고 그것도 핑크하고 노란색 사이에 죽어 있는 거예요. 어떤 죽음이라는 게 어떤 경계선상이라는 부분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막 찍는 과정에서 사실 비둘기 죽음, 어떤 폐허 그거에 대해서도 일단 먼저 더 생각을 하고 찍기 시작했는데 어, 그 옆에 풀들이 자라고 있고 죽음이라든가 삶이라든가 그런 거에 관련 없이 계속 돌아가는 그 모습이 사실 소름이 좀 끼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걷는 거와 같은 느낌? 그리고 아름다웠으면 좋겠다라고 그 얘기를 하니까 마치 그 음악을 슬쩍 틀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 작품이 이 작품이랑 만나면서 어, 지금 어떤 작품 전체 전시의 제목인 어, 걷다라는 게 나오게 된 거죠. 그래, 내 작업 전체가 다 어찌 보면 걷는 거 아닌가. 걸으면서 인생이라는 게 옛날부터 지금까지 오는 거고 있고요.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, 있는 구름이라든가 그런 것도 사실 인생에 대해서 얘기한 건데, 어, 그것 또한 걷, 음, 걷는 거랑 비슷한 느낌? 뭐, 뭐 이름 내려오는 작업도 마찬가지고요. 의자에 놓여져 있는 것도 어떤 잠깐 쉬는 거, 뭐 그런 거로 생각한다면 전체적인 게 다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했어요. 그 작업을 하면서 공간 자체를 많이 억지로 쥐어짜는 결과도 줬어요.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, 너 작업은 참 완벽하긴 한데 좀 숨막히는 경향이 있어 나는 근데 이번엔 좀 편안하게 그걸 했거든요. 그래서 공간을 어떻게 어, 사람들 이 작품을 서로 좋게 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어떤 방향이랄까 느낌을 제가 가지게 된 것 같아서 저로서 그게 제일 큰 성과예요. 그리고 저, 어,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어, 어쩌면 소소한 이야기들을 내가 남한테 얘기하는 게 소원거리에서 얘기하는 게 더 좋겠다.
그러면 그 시험을 하시니까.
뭐 그런 생각들.